안녕하세요. 저는 별내마리산부인과 의원에서 소아청소년과 진료를 담당하고 있는 최성은이라고 합니다. 일단 별내마리산부인과 의원의 특성상 분만하는 병원이기 때문에 주로 신생아들의 이제 건강관리라든지 예방접종, 영유아검진, 그리고 어, 일반적인 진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소아청소년과를 선택하는 선생님들은 대부분은 사실 아이들을 좀 좋아하는 편이고요. 저도 마찬가지였고, 병원에서 이제 아픈 사람들의 대부분이 사실 나이가 좀 계신 분들이고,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질병이 회복되는 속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 좀, 어, 안 좋은 경우들도 많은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이제 좋아지면서 퇴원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마 그런 점이 가장 매력적이어서 이과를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소아청소년과에서 어, 전공을 하다 보면 신생아 중환자실을 어, 수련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중환자실에서 미숙아 아이들, 굉장히 이제 작았던 아이들 담당하게 되는데, 그 중에 이제 제가 전공의 일 년차 때 사실 뭣도 모르는, 음, 풋내기 시절에 미숙아 출신이었는데 이제 돌이 안 된 꼬맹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꼬맹이가, 어, 모세기관지염으로 어, 입원을 하게 됐는데 제가 그 아이를 담당하게 됐고, 어, 상태가 안 좋아서 중환자실에서 케이스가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그 아이가 정말 이제, 어, 고비를 계속 넘겨가면서 지금은 발달에도 큰 문제 없이 후유증 하나 남기지 않고 정말 많이 성장한 케이스가 있어서 사실 그 아이가 가장 네, 기억에 남습니다. 네, 저희 별내마리산부인과와 소아청소년과 의원을 찾아주시는, 어, 모든 분들께 성심껏 진료를 해드릴 테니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